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천사피티입니다. 도쿠로를 했는데 녹방을 찍었는데 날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가 클리어돼 있는 이유를 아십니까? 그러니까 데이터가 날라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왜 안 되는 모비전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녹화했는데 목소리는 나오고 영상은 안 나오는 거 이, 이 지랄. 그래서 다시 해야 돼. 아, 치. 아무튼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내가 두 번 찍고 있어 이걸 다시. 자, 여기서는 공주를 데리고 최대한 앞으로 가시고 또 공주를 안고 앞으로 가세요. 그럼 깹니다. 끝. 자, 아직 초반 빨리 스피드 게임을 해서 이미 아까 전에 녹화한 거 날라가가지고 다시 다 알게 됐는데 내가 지금 미치겠습니다. 이걸 두 번째 플레이를 해야 되다니. 두 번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제거해주고 저기는 청소부 아줌마 있는데 얘도 짜증나거든요. 제거. 그러니까 마지막 공격, 파이널 공격이 데미지가 셉니다. 헤, 자, 초. 아, 이때는 안 되구나. 허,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면 돼요. 그랬다가 자, 공주님 오시면 돼요. 자, 공주님이 알아서 올 거예요. 이러면. 자, 공주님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맞춰주세요. 공주님이 저 새끼한테 한 대 맞고 죽었습니다. 정말 짜증나군요. 죽어 이 새끼야. 아우, 아까 전에 공주가 죽었어. 세상에 거기서 나오는 걸 깜빡했다. 다시 하면 되지 뭐. 그래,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야지. 아이, 그래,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자. 변신하자. 자, 공주님 오시면 돼요. 그래서 나 한번 더 튀어나오는 거 공주님을 안고 빨리 가야겠다. 이게 나을 것 같아. 아까 전에 이것도 시간 낭비해가지고. 아, 아까 전에 모비즌 녹화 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또 고민이네. 그래서 세 번 클리어해야 되잖아. 정말 마음에 안 드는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는 공주님 지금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균형을 맞춰줘야 돼. 그렇지. 휴, 죽을 뻔했군. 공주님은 너무 앞선단 말이야. 위험하고 해골만 고생하는 뿐이지. 아유. 음. 갑시다. 그 다음 스테이지는 정말 쉬워요. 얼마가 쉽냐? 아, 일단은 박스를 당겨주고 한번 클리어했더니 휴. 이게 아까 전에 한번 클리어해서 멘트를 다 잃었어. 아, 진짜 이거 재밌게 플레이한 거 늘 이렇게 허무하게 날란다, 날아가는 나는 게 정말 싫어요. 모비즌 왜 그러는 거야? 내 폰이 싸구려이기도 하지. 그래, 이거 끊어지나? 그래, 이게 끊어질 리가 없지. 끊어지면 난리가 나지. 공주님 쓰김을 위해 제가 데리러 왔습니다. 공주님 오늘 나와 여기를 탈출해서 나와 함께 내 아이를 낳아주시기 바랍니다. 빠바밤. 내가 구출했으니까 내 아기를 낳아주지. 아기 낳았는데 해골밖에 나오는 거 아니야? 본체가 해골인데. 여기서는 애들이 많잖아요. 요 폭탄벽이, 폭탄이 있는데 요거 가지고 쟤네들은 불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를 딱 떨궈주고 얘를 때려주면 불이 붙거든요. 그럼 알아서 이렇게, 아, 깨져요 벽이. 죽어요가 아니라. 이거 하나 더, 이런 데는 특별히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저거 안 보인다. 뭐 동그란 거 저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특정으로 나오는 건데, 일로 와. 헤이, 나봤으니 일로 와야지. 이게 터지거든. 됐어요. 그 다음에 오, 나까지 죽을 뻔했네. 자, 여기서 변신해서 나머지를 짠, 짠 나머지를 처리해주면 돼요. 얘는 한 방에 가기 때문에 좀 괜찮거든요. 너 일로와. 어디서 공주 몸에 손을 대니? 공주의 몸을 손을 댈 수 있는 건 나뿐이야. 온지 오직 나뿐이라고. 공주님 갑시다. 룰루랄라. 이제 절반이군. 아, 진짜 모비즌 녹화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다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다니. 내가 이래야 되나? 굳이? 일로 오세요. 뭐 하는 거예요? 공주가 좀 겁이 있는데 바로 변신해서 제거. 그 다음에 공주 모시러 오고. 그래, 이렇게 빨리 끝내죠. 아, 멘트가 없어. 아까 전에 내가 너무 두 번째 클리어해가지고 뭐 할 수 없는 게 없다. 아까 전에 십삼 분짜리였는데 이렇게 너무 쉽게 끝난다니까. 한번 클리어해서. 아, 이게 너무 끝난단 말이야. 자, 이거 빨간 분필은, 그러니까 이거 일반 분필은 뭐 이거 뭐 이어주는 거고, 요거는 불을 이용해서 뭐 대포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네, 일단 보세요. 어떻게 되는 건지. 자, 이거 타이밍 맞춰서. 아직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쏴주고 절로 가면 공주가 착지합니다. 이렇게 공주는 가슴 놀라하죠. 너무 높게 띄우면 나중에는 공주가 너무 밑으로 떨어져 죽어요. 그러니까 아, 추락사. 이거는 뭐 똑같습니다. 공주님 타세요 하고 대포를 발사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잘 맞춰줘야겠죠? 각도를 잘 맞춰서 각도의 중요성.
뽕! 내가 떨어져 죽을 뻔했네. 또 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쏴주고, 분필로 터치로 또 이렇게 쏴주면 돼요. 그러면 뭐 공주가 심쿵했으니까 내가 여기로 가지고 잠깐 휴식. 그 다음 스테이지가 뭐더라? 좀 무시무시한 건가? 아, 이거구나. 어, 공주님 그거 밟으면 안 돼요 지금. 이거 하고 얘를 녹여주고, 공주님 일로 오세요. 얘로, 얘 때문에 지금 앞을 못 가잖아요. 방법은 딱 하나 있습니다. 유인을 한 다음에 얘는 쎄도 나중에 왕자 업그레이드 하면 죽일 수 있는데, 어우, 저거 한 대 맞으면 체력이 한 다섯 개 깎일걸요? 일로 오세요. 님 뭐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안 오네. 나 에너 게이지 없어. 게이지 없어 죽겠는데. 죽어라! 됐다. 휴. 게이지도 없었는데. 공선이 일로 오세요. 쓰게임 합시다. 아, 폰이 열받아요. 지금 두 판, 두 번째 연속이어서 지금. 이해해주세요. 이제 보스일 거예요. 아, 십 분이 안 됐어. 이제 보스예요. 보스입니다. 셰프? 얘는 저거 피해주고, 아이고, 모르고 맞았네. 얘가 이렇게 종을 때려주면 오거든요. 그 다음에 오다가 점프로 피해주고, 이때 다 왔을 땐 이렇게 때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얘는 쉬워요. 일 차 스테이지 보스는 좀 쉬운 편이어서 때려주면 됩니다. 게이지가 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얘가 빨리 죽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깰 수 있어요. 아이고, 이게 아닌데? 죽어 이 새끼야. 됐다. 휴, 내가 죽을 뻔했네. 이렇게 하면 쉽게 깰 수 있어요. 아, 왕자 멋있다. 칼 저렇게 놓고. 스테이지 클리어. 제가 그때 녹화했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그 공전의 해골을 못 봐요. 그런데 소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뭔 소리지? 이렇게 이러면서. 응? 안 돼. 응? 어디로 가네요? 음식이 연애로 되는군요. 푸딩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지금. 해골은 쫓아가죠. 그 다음 스테이지는 연애장이죠. 그래서 여기. 아, 여러분 대천사피티였습니다. 이거 또 녹화 또 세 번째 녹화를 해야겠죠. 왜 이런지 모르겠어. 아까 전에 이걸 내가 했는데 또 이렇게 응? 또 설명을 해야 돼? 아, 이번 스테이지보다는 또 어, 어, 이것도 어렵겠네. 하지만 끝 해낼 수 있겠죠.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막상 녹화하게 되니까 어? 날라갔어. 아, 정말 짜증나더라고. 아, 이번에 정말 안 날라가길 빌면서 끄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천사피티였습니다.